유채영 사망 위암 원인 식습관 남편. 유채영 사망 위암 원인 식습관 남편. 유채영 사망 위암 원인 식습관 남편. 얼마 전 명단 공개에서는 다시 보고 싶은 별이 된 스타를 선정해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중 유채영이 포함돼 많은 이들이 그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됐었는데요. 그녀는 처음 데뷔는 많은 이들은 쿨로 알고 있지만 그 전에 1989년 보컬 그룹 푼수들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그 이후 1994년에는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쿨의 멤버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1995년 쿨을 탈퇴하고 어스의 보컬리스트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1996년에 솔로 가수로 전향을 하게 되죠. 가수 활동 당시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와 안무로 많은 사랑을 받은 그녀는 이후 2002년 영화 휘파람 공주를 통해 영화배우로 데뷔를 하게 되는데요. 배우로 전향 후 반전의 매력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푼숙기 넘치는 캐릭터와 코믹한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위암으로 짧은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한편 위암 발병 원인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으로 나뉘는데, 환경적 요인은 위장 점막에 작용하는 미세환경, 즉 생활습관이나 식습관, 신선하지 않은 음식이나 염분이 많은 음식, 포장된 육류나 훈제육과 같이 질산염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했을 때 발병 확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녀는 평소 단 음식을 즐겼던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예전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유채영은 그동안 너무 단 음식, 과자만 먹어서 몸이 너무 많이 상했다고 고백하기도 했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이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또한 그녀의 남편 김주환 씨의 말대로라면 평소 유채영이 위가 많이 좋지 않았고 잦은 위통증으로 인해 약을 먹어가며 버텨왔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한 매체에 의하면 유채영 측근과의 인터뷰에서 유채영이 생전 생활고에 시달려 끼니를 제때 챙겨 먹지 못했고 화려해 보이는 연예인의 삶과 달리 매우 힘든 생활을 이어갔다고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죽음이 더욱더 안타깝게 느껴지기도 했었죠. 그녀의 유족으로는 남편이 있는데요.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도 화제를 모았었죠. 과거 한 방송에서 남편과의 인연을 밝힌 바 있었는데요. 남편한테 첫눈에 반했는데 하필이면 그때가 쿨로 활동할 시절이라 삭발 상태였다며 그래서 남편이 별로 나를 좋아하지 않아 마음을 돌리느라 친구들이 주위에서 애를 많이 썼다고 말했었는데요. 이어서 결혼한 지 4년 됐는데 남편과 연애할 때부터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다면서 또한 남편이 말을 논리있게 해서 말싸움 자체가 되지 않는다. 내가 시비를 걸려고 해도 1, 3분 정도 남편의 말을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수긍하게 된다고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41살이라는 짧은 삶을 살고 가족과 팬들 곁을 떠난 그녀의 웃는 모습을 이제는 사진으로만 볼 수 있지만 가슴속 깊이 추억으로 간직한 이들이 많이 있을 듯합니다.